첫 번째로 뭐라고요? 핵심 세 가지 주체, 외국인, 투신, 연기금이 사는지, 두 번째로 당일 거래량 대비 이상 사는지, 세 번째로 순매수 금액이 나는지, 이 세 가지요. 그러면 외국인과 기관이 얼마를 사는 것이 좋으냐, 이 기준이 있으면 좋죠. 이 기준을 제가 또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거래량 대비 십 퍼센트입니다. 당일 거래량 대비 십 퍼센트 수량이 들어오는가, 그런 수량이 들어온 적이 있었는가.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기관과 기관 내지 외국인들이 활발하게 매수를 하는구나. 한 십 퍼센트 미만 같은 경우에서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걸 활발하게 산다 라고 말하기엔 살짝 애매한데, 이걸 십 퍼센트 이상 으로 보게 되면은 아, 이건 기관과 외국인들이 지금 좀 이 종목에 대해서 활발하게 사들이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날의 거래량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기관 내지 외국인들이 주목하고 있는 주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십 퍼센트를 어디서 보냐? 자, 아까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수량, 이젠 수량을 클릭합니다. 자, 수량을 클릭하고 좌측에 거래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외국인이 있고요. 기관이 있죠. 여기 이 거래량 대비해서 십 퍼센트가 들어오는가, 들어온 적이 있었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자, 이때는 거래량이 팔십사만 주였습니다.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여기 팔십사만 주라고 적혀져 있어요. 팔십사만 주. 그리고 여기서 외국인들 보시면은 십일만 주가 들어왔죠. 당일 기준이에요. 당일 기준. 팔십사만 주 중에서 외국인들이 십일만 주를 사들였습니다. 자, 이거 당연히 어, 십 퍼센트 넘죠? 자, 그러면 당일 거래량 기준에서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온 흔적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서는 아, 이 종목에 대해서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관심을 가지는 종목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돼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관심을 가지는 종목이구나. 물론 이제 안 되는 날도 있을 겁니다. 뭐 오십사만 주 여기서 보시면 이거 비교해 봤을 때는 뭐 안 되죠. 안 됩니다. 뭐 순매수 기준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메이저 세력들이 참여를 한다는 그 기준을 저는 최소적으로 십 퍼센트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들어오면 좋은 거죠. 뭐 최근에서 이제 기관의 그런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의 흔적들이 좀 적었죠. 이때에선 이제 기관들이 십 퍼센트 이상 들어왔죠. 어, 거래량이 오십삼만 주인데 기관들이 이제 십만 주 이상 사들였죠. 어, 이런 흔적들을 보고 아, 이 종목에 대해서는 그러면 메이저들이 좀 사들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 핵심 세 가지 주체, 외국인, 투신, 연기금이 사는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건 여러분들이 투자자별 매매 도형 종합에서 외국인, 투신, 연기금이 사니? 그럼 이제 플러스의 흔적이 많으면 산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누적 순매수가 있거든요. 이 누적 순매수를 봤을 때 이 한 달 기준, 이 기간이 여기 있는데 이 한 달 기준에서 외국인들은 많이 사들였고 반대로 이제 투신 같은 경우에서는 마이너스이고 근데 연기금 같은 경우에서는 플러스인 상태죠. 아, 이렇게 누적 순매수가 지금 일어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외국인도 사는데 뭐 투신 연기금 같이 사면 좋겠지만 뭐 하나만 살 때도 있고요. 한 주체만 살 때도 있고 또는 이제 두 주체 정도만 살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 주체들이 다 사주면 좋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부분은 삼 번 순매수량이라고 적었는데 저는 순매수 금액으로 보고요. 이 순매수 금액이 신고가를 경신했는가, 이것도 저는 중요하게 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에 자, 이 좌측에 이 메뉴 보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에 보시면은 외국인 순매수 금액 이 거래소가 있습니다. 이 금액을 클릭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외국인 순매수 금액 거래소 이 지표가 하단에 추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그간에 외국인들이 사들였던 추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그래프가 올라간 거 보이시죠? 이 그래프가 올라갔을 때 아, 이 정도 수량을 샀구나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도 아, 이 정도 수량을 샀구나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것을 강력하게 어, 넘어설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저는 좀 주목을 하는 편입니다. 그때 차트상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지난 저항대 이런 고점과 그리고 이 고점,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왔죠. 이 상한가가 나왔을 때 보시면은 순매수 금액이 어때요 여러분들? 그간 순매수 키높이 대비해서도 역대급 순매수가 들어온 거 보이십니까? 아마 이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자, 그러면 사실 이렇게 저항을 넘을 때 이걸 누가 사줬냐, 이 저항 매물을 누가 사줬냐 봤을 때 우리는 이 금액으로 봤을 때 합리적으로 외국인들이 강하게 이 매물을 뚫었구나, 눈으로 보이잖아요. 숫자로 보이잖아. 그럼 외국인들이 왜 샀을까? 그 다음엔 여기로 넘어가야 된다고요. 그냥 여기서 그냥 무조건 외국인 순매수 역대급 순매수가 들어왔으니까 좋다가 아니라 차트도 상승 추세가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저항도 돌파했고 이런 이제 차트적인 맥점 부분에서 신고가 갱신하는 수급 금액이 들어왔다면 이렇게 저항을 뚫을 때 외국인들이 강하게 사줘서 그런 것인데, 그 외국인들이 왜 사줬을까? 그럼 여기서 사준 이유를 생각해야 되겠죠. 첫 번째로 재료와 그 다음에 체크해야 될 게 재무죠. 자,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의 재료는 뭐겠습니까? 화장품과 그 다음에 화장품과 함께 쓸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 이걸 파는 회사죠. 이게 지금 매출이 폭증했다는 거예요. 매출이 폭증하자 어떻게 됩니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자, 그런 전망이 나오자 이렇게 상한가를 가게 된 겁니다. 즉 이 종목에 대해서는 재무적인 기대감도 있었고, 그리고 재료면에서도 실제로 이제 우리 화장품이 수출이 잘 된다는 그런 수출 증가 데이터도 있었죠. 그래서 재무와 재료가 좋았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이날에 보시면은 에이피알에 대해서 앞으로 더 날아갈 수 있는 오늘의 급등주로 이 월클에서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필승 패턴이 만들어진 종목이다. 어닝 서프라이즈에 기반한 기준봉은 연속성이 생각보다 길 수 있다. 자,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이제 이 분기가 이 분기 실적 시즌이라고 볼 수 있는 기간인데, 한 팔월 십오일에 이제 분기 보고서가 이제 마감일이니까 그때 직전 과 그 십오일을 기점으로 이제 보고서들이 많이 나타날 겁니다. 뭐 그 전에 잠정치 실적 도-, 보고서를 내는 기업들도 나올 거고요. 자, 그때 이제 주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실적을 기반한 상한가가 나온 종목들이 있어요. 실적이 예를 들어서 폭증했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 이런 기업들로 발생하는 상한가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어, 실적 증가를 기반으로 한 상한가가 나왔을 땐 절대 무시하지 마셔라. 제가 여기서 꼭 당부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감성코퍼레이션, 이 기업 같은 경우에서 이때 급등이 나왔을 때 실적도 이제 괜찮다는 이슈에 강세를 보였거든요. 이때도 이제 오늘의 급등주로 이제 발굴했는데 그 뒤로 쭉 계속 상승이 나왔었죠. 자, 다시 에이피알로 돌아와서 이 실적 증가를 기반한 재료 같은 경우에서는 재료의 지속성이 높다는 것을 제가 인지하고 있었어요. 어, 너무 높다, 너무 좋다는 것을 제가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왜? 에이피알도 에이피알이지만 지엔씨 에너지, 지엔씨 에너지 종목 보시면은 이때 상한가가 나왔죠. 상한가가 나왔는데 보통 상한가가 나오고 만약에 재료가 거지 같은 것들이라면 여기서 바로 눌려버립니다. 어, 쭉 눌려버려요. 근데 실적을 기반으로 한 것들은 얘가 정말 실적이 잘 나올 경우에서는 이렇게 쭉 우상향을 그려버린다고요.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추세를 타고 우상향이 나오는 면들이 있었죠. 이런 것처럼 실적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실적이 너무 중요하다. 근데 얘는 보시면은 그러면 실적도 좋고 여기서 수급도 강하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차트상에서 이제서야 지속적으로 저항받던 매물도 강하게 뚫어버렸다. 자, 이러면 여러분들 관심 가져야 되겠습니까? 가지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 재료, 수급, 차트, 재무에서 차트상에서는 이제 저항을 돌파하는 신고가 패턴이 나왔고요. 재무상에서는 실적의 폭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수급상에서는 수급의 신고가 금액이 나왔고요. 재료상에서도 수출 데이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상에서도 십일선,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서 섹터 중심주들이 잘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었죠. 즉 상한파이브 기준으로 봤을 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었죠. 그리고 이 재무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에이피알이라는 종목 보시면은 제가 이걸 마크 미너비니 기준으로 몇 점인지 이걸 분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월클분들은 유월 초, 뭐 오월 초 이때 제가 에이피알 기업 괜찮다 어, 말씀을 드렸죠. 어, 그 기업에 대해서 보시면 총점이 얘가 얼마예요? 구십팔 점이죠. 재무 점수가 구십팔 점짜리입니다. 구십팔 점짜리라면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뭐 세부적인 기준은 주당 순이익이 급증하는지, 매출이 어떤지, 마진이 어떤지, 그리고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연속적으로 증가하는지를 말하는 건데, 세부적인 기준은 여러분들에게 지난 유튜브 영상에도 올려놨고요. 여기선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초수익 성장주 투자라는 그 책을 보시면은 그 마크 미너비니 기준에 맞게 제가 이걸 그대로 구현한 겁니다. 그걸 봤을 때 이 점수들이 괜찮은 종목을 보시면 되고, 그 기준으로 구십팔 점짜리가 뭐다? 에이피알이었다. 에이피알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무도 이렇게 괜찮다는 걸 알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수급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재무적인 방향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재료적인 방향 같은 경우에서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 재료에 대한 방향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매일마다 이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 월클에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죠. 간단하게 본다면은 오월 팔일, 오월 팔일로 가봅시다. 이때 제가 재료의 방향을 이렇게 시대 중심주에선 지금 키워드가 어디로 가는지, 삼 점짜리는 어디인지, 이 점짜리는 어디인지, 일 점짜리는 어디인지 이렇게 제가 다 구분해드려요. 자, 그 다음에 이슈 중심주, 뭐 섹터 중심주인데, 섹터 중심주에서 보시면은 제가 뷰티, 이 화장품을 계속 전 삼 점으로 계속 표시해놨어요. 그러면 재료상에서도 지금 섹터 중심주 재료가 괜찮은 상황에서 삼 점짜리 재료예요, 여러분들. 삼 점짜리 재료이면서도 거기서 마크 미너비니 점수상에서도 구십팔 점, 그 다음에 수급 상황 속에서도 수급 신고가, 그 다음에 차트 상황 속에서도 전고점 돌파. 이 전고점 돌파라고 여러분들이 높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기점으로 폭증하는 종목들이 엄청 생겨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재무상에서 이게 저평가라면 사실 높은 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 기준이 명확하죠. 재료에서 삼 점짜리 재료, 재무에서도 마크 미너비니 기준으로 오십 점짜리 종목, 얼마나 심플해져, 여러분들. 기준이 딱 명확해지고, 이런 식으로 저는 수급을 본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뭐라고요? 핵심 세 가지 주체, 외국인, 투신, 연기금이 사는지, 두 번째로 당일 거래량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사는지, 세 번째로 순매수 금액이 신고가를 경신하는지, 이 세 가지요. 그러니까 수급은 이 정도만 역할을 하면 되고, 나머지는 상한 파이브에서 재무와 재료, 차트가 해결해 주는 겁니다.